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뭔 안녕하세요.
대군
안녕하세요 이지랄하고 있네. <laughs>
광물이 부족해.
여러분들 받아달래요, 인사 좀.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laughs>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세럴이라고 하고 있네. <laughs> 아, 말 걸고 이 새끼. 아, 진짜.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대군주. 더 생성해.
아, 진짜.
해요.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대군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더 생성해. 우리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진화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있잖아. 에너지가 더 베스핀 가스가 없어. 완료. 시작 켜놓은 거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 베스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셔틀 리버를, 리버를, 오! 왜냐면은 스타투랑 똑같이 하면은 스타투는 펌핑에다가 지게로봇에다가 시간 증폭 있어가지고 그게 안 맞아. 근데 방금은 테란분이 그건가? 욕먹어가지고 사베를 안 한 건가? 준호 형이 갑자기 왜 난입을 하지? 스타에, 스타에 해보려고요? 형 도욱이 형이랑 하는 거 아닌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스타원 게이머 긁는 방법. <laughs>
네.
그러니까 스타원 게이머들은 진짜 부심이 다 높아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다른 게임에 비하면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됨.
네. 무슨 일이죠?
지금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넌 못 지나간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실례합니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와?
추가 보,
무슨 일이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laughs> 아, 이걸 알고 당해줬네 준호 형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멀티 있으면은 크리, 멀티 있으면 나가겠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아, 이게 멀티 주고 이렇게 빨리 온다고? 설계시 되는군. <laughs> 한번 볼까? 아, 아, 이건 진짜 차겠다. 역시 트리플도 있네. 아, 이쪽 뭘 해야 돼? 준호 형요? 제 입장에서는. 왜냐면은 바이킹이랑 지뢰를 이렇게 배치해 놓은 거면은 분광기 셔틀, 그러니까 셔틀 리버를, 오! <laughs> 의식한 것 같은데 <laughs> 털려가지고 이걸 게임이 끝났네요. 지금 이제 못 이겨요. 여기서는 끝내려고 할 것 같진 않아요. 뭔가 지금 보면은 다크 아칸에다가 아비터에다가 지금 뭐 다 뽑았거든요. 리버에다가 다크에다가 무슨 어? 다크, 다크 아비터만 쓰고 있어가지고 어... 이 정도면은 내 테란한테도 지겠는데요? 걸로. 솔직히 진짜 많긴 해요.
희범 선생님 혹시 안 피곤하시면 한 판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안 되시면 괜찮습니다.
어, 뭐야. 어, 한 판 해드릴 수 있죠. 어, 감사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한 판 하면 될까요? 어, 감사합니다.
아, 뭐 페널티 없이 뭐 진심 모드를 원하시는 건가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과자를 먹으면서 해볼까? 어, 감사합니다. 얼마나 큰 벽을 느끼게 해줄까? <laughs> 악마, 악마처럼 해줘야 되나? 능력이라뇨. 능력은 안 돼요. 한번 해보자. 병 느낄 수 있, 있을, 있을까요? 했다고요? 아, 있을까요라고요? 이분은 그거 제가, 제가 팬 서비스를 해주는 게 아니긴 해요. 이분이 후원해 주셔가지고 하는 거예요. 제가 자본주의의 노예로서 받은 만큼 해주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그게 얼마나 아깝겠어요. 제가 공짜로 해주면은. 어이구, 어이구, <laughs> 잠깐만. 이건 내가 실수했다. 이것이 팬 서비스?
Nope.
근데 상대방의 화염차를 다 잡아서 게임이 너무 편한 상태거든요?
진화 완료.
실례합니다.
녀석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하고 있어. 구멍만 넓게 퍼뜨리면 괜찮아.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점막이 있어야 돼. 저그의 약점 중 하나야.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이 링을 어떻게 할 건데?
에너지가 모자라. 저그가 진화를 말.
한번 빼주자. <laughs>
구멍만 넓게 퍼뜨리면 뭐하나?
아직 안 돼요! <laughs> 아직, 아직 더 해야 되는데. 아직 땅굴망 해야 되는데. 아, 아쉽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희범 선생님 진짜 진짜 괜찮으시면 네 가능할까요?
리어? <laughs> 솔직히 진짜 많긴 해요.
희범 선생님 혹시 안 피곤하시면 한 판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안 되시면 괜찮습니다.
어, 한 판 해드릴 수 있죠. 어, 감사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한 판 하면 될까요?
악마, 악마처럼 해줘야 되나?
보급품이 꽉 찼잖아.
니 링 어떡할 건데?
희범 선생님 진짜 진짜 괜찮으시면 네 가능할까요?
리어?
And I don't know where I should go. 'Cause I'm stuck in limbo.
아니, 피곤한 건 아니에요. 피곤한 건 아니고 그냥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방종할라 했었죠. 더 맞고 싶다고요? 맞는 거 M 아닌가? M이신가? <laughs> M이, M이가 아니라 M, M.
광물이 더 있어야.
보관하면 해주냐고요? 왜 다들 돈 내고 맞고 싶어 하지? <laughs> 왜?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오바퀴 찌르기 후 압살? 근데 지금 오바퀴를 하려고 했는데, 오바퀴를 하기에는 벌써 앞마당을 지어버렸네요. 유, 그러니까 이제 뭐 유닛의 물량으로 혼내주는 걸 하고 싶은 건데 어떤 유닛으로 해줄까가 문제인 거죠. 사령부 <laughs> 지어일 수 있냐고요? <laughs> 근데 이건 합법 양악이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탐사정은, 탐사정은 뺏고 건물 짓기가 쉬워요. 근데 테란은 계속 해줘야 돼.
있어야 돼.
신경기생충 풀리면 해주고 풀리면 해주고 풀리면 해주고 이걸 계속 해줘야 돼요. 그나마 적어도 상관없겠다. 근데 사실 저그는 저그끼리 신경기생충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이건 합법 양악이네요.
광물이 부족해. 더 해야 할까? 아, 모자라.
뒤로 물러서.
에너지가 더 필요해.
실례합니다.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여왕의 준비는 에너지가 모자라.
<laughs> 왜?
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광 광물이 부족해.
설마 two base? 나 신경생충 빼야 되는데. 어, 해, 어. 다행이구만.
아, 점막 종양이 공격했어.
뒤로 물러서! 지금 가야 합니다.
괜찮은 전력인데?
뒤로 물러서! 지금 가야 합니다. 뒤로 물러서! 뒤로 가야 합니다. 뒤로 물러서! 마침내 구조된 거야.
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처치하고 있어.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네.
아, 근데 이, 이거만 해도 지금 없어, 이제. mana가 없어요. 아니, 씨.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어, 이거 공격 안 해? 행성요새가? 건설 로봇은 뭔가 본인 그건가? 아니, 씨. 와, 완성시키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laughs>
어쩔, 그건 아니.
아, 됐다.
어마무시한데?
예, 예. 그렇게 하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나도 쓸 거야. <laughs> 와, 저그가 스킬 쓰니까 좋네, 확실히. 어? 담재 쓰기가 편하구만?
광물이 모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어.
근데 이제 돈이 없어. <laughs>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니, 씨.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에너지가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우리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스캔 좋네. 테란놈, 테란놈들. 혼자만 좋은 거 쓰고.
준비 끝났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됐어.
아, 스캔 좋네 진짜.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
<laughs> 저 진심인, 진심 아닌 거 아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이제 돈을 좀 지켜드리기 위한 그거, 그런 거였습니다.
자본주의의 노예로서 받은 만큼 해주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제가 이제 일부러 능욕을 하려는 건 절대 아니었고요. 혹시나 또 돈 써가면서 하자고 할까봐 또 돈을 아껴드리기 위한. 아, 뭐 진심으로 원하시면 한 판 더 해드릴게요, 제가. 또 이거 미안하니까. 태태전? 그래, 내가 너무, 너무 가지고 놀았으니까 태태전 한 판 해드릴게요.